팜스프링 개혁 장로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는 은혜와 진리로 가득한 복음의 공동체입니다. 방문하신 분들이나 등록을 원하시는 분들은 새 가족팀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팜스프링 개혁 장로교회는 비대면 온라인과 대면 예배당 신앙 공동체를 운영합니다. 교인으로 등록하면 우선 춘교인이 되시며 이후 새 가족 교육 과정과 목회자의 만남을 거쳐 본교회의 정교인으로 등록이 완료됩니다. 매일 성경 통독, 리딩 지지서가 진행 중입니다. 통독 일정에 따라 매일 아침 성경을 읽으시고 마음과 정성을 담아 응답하여 주십시오. 모두가 성경을 일독 이상 완독하며 고백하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7시에 온라인으로 말씀을 듣고 예배를 드립니다. 교우 카톡방에 올려지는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예배 참여를 한줄 응답으로 고백해 주십시오. 수요 예배는 교회 양육 과정과 연계하여 진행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복된 예배 되시기를 바랍니다.